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 우수종입니다. 자, 우리 오늘 같이 공부할 문제는요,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학평 십팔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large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small 에프엑스래요. 소문자 에프엑스. 그때 에프엑스가 나와 있네. 그러니까 결국 얘는 뭐야? large f prime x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때 에프이 빼기 에프 마이너스 삼, large 에프이 빼기 large 에프 마이너스 삼은 이십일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여기서 좀 기억해 두셔야 될 내용은 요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거예요. 자, 미분 가능하다라는 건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만 같으면 되는 거예요? 아닙니다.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는 같아야 되고요. 그리고 애초에 전제 조건이 연속이어야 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분 가능하다 해서 제일 실수 많이 하는 건 좌미분, 우미분계수만 보는 거야. 아니야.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연속도 돼야 되고, 그리고 또 교집합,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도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는 large f prime x니까 에프엑스잖아. 도함수니까 여기에 영 놓고 여기에 영 놓은 거는 미분계수야. 두 개 같죠? 영으로요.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연속성. 이 연속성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뭐 설명은 주구장창 했지만 그냥 가본다면 이렇게 되겠지. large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죠. 그냥 적분한 거예요. 플러스 적분상수 c가 생기겠죠. x가 영보다 작을 때. 두 번째, 얘 적분 때려보겠습니다. 전개해서 하셔도 되고 어차피 상수니까 상관은 없을 겁니다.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k x 세제곱 적분상수 c 써주셔야 되겠죠. 자, 근데 여기서 실수하시면 안 되는 건요. 여기에 있는 c랑 여기에 있는 c가 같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씨원, 여기 씨투라고 하셔야 돼요. 요거 무조건 c라고 같은 거 아닙니다. 그럼 여기까지 같죠? 그럼 이제 여기서 뭐 보는 거야? 연속 따져보는 거지. 위에다가 영 대입한 것과 아래에다가 영 대입한 거는 같다가 돼야 될 거고, 어이구! 대입하니까요. 그냥 씨원, 씨투, 씨원은 씨투가 나와서요. 아, 얘네 두 개는 서로 같은 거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. 처음부터 같다라는 게 아닙니다. 대입해서 보셔야 돼요. 아무튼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로 가보자고. 에프이 빼기 F, 에프 마이너스 삼은 이십일이니까 large 에프이부터 구해본다면 얘는 위에다가 넣어야 돼요? 아래에다가 넣어야 돼요? 아래식에 대입해야 되겠죠? 영보다 큰 값이니까. 자, 여기에 이 대입하시면 사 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 케이 플러스 c가 될 거고 삼분의 사 케이 플러스 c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두 번째, large 에프 마이너스 삼 값을 구하면 위에다가 넣어야 되겠죠.
마이너스 구 플러스 씨가 되는 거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문제에서 알려준 힌트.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삼은 두 개 빼버리니까 삼분의 사 케이 플러스 구가 나올 거고요. 그 결과가 문제에서 이십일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삼분의 사 케이는 십이, 빰빰하니까 삼 될 거고 케이는 구가 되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. 어렵지 않죠? 요거 무조건 씨씨인 거 아니에요? 선생님 씨원, 씨투로 잡은 다음에 영 대입해서 두 개가 같다라는 걸 찾은 겁니다. 오케이? 꼭 대입해서 이거 따로따로 써주셔야 돼. 같은지 아닌지는 문제에 따라서 바뀐다고요. 요거 좀만 주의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, 사실. 정답은 구가 정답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